반갑습니다. 정프로 스포츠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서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기재되어 있으니 확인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요미우리 대 주니치. 요미우리는 니시타테 유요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9경기 ERA 3.69, WHIP 1.28, 2승 2패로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 니시타테 유요는 포심과 슬라이더에 대한 의존도가 높은데 주자가 없을 땐 빠른 템포로 카운트를 잡아가지만 주자가 나가면 변화구 비중이 급증해 투구 패턴이 단조로워진다. 특히 4에서 5이닝 이후 투구수 89를 넘기면 제구와 구위가 급격히 흔들리며 직전 경기에서도 6이닝 전후 피안타와 볼넷이 동반 상승했다. 초반 안정감과 달리 5이닝 이후에는 상대 타선이 패턴을 읽고 집중타를 퍼붓는 구간이 반복된다. 최근 3경기 불펜진이 무실점 릴레이를 이어가며 팀 ERA 2.25로 안정감을 보여주지만 선발이 일찍 흔들릴 땐 중간계 투진의 피로 누적이 변수로 떠오른다. 타선은 최근 5경기 평균 3.4득점으로 폭발력보단 출루와 연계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수비 실책은 적으나 득점력 한계와 불펜 소모가 맞물릴 때 후반 리스크가 상존한다. 주니치는 카나마루 유메토가 선발로 등판한다. 6경기 ERA 2.65, WHIP 1.14, 0승 3패지만 내용은 매우 안정적이다. 포심과 커브, 포크볼의 완급 조절이 뛰어나며 4경기 연속 6이닝 이상, 109 이상을 소화하는 이닝 소화력이 돋보인다. 초반 1에서 3이닝은 빠르게 승부를 보지만 중후반에는 다양한 변화구로 타자 타이밍을 빼앗는다. 주자 출루 시 볼넷이 늘지만 결정적 위기에서 삼진과 땅볼 유도가 탁월하다. 다만 투구수가 109를 넘어서면 구속 저하와 함께 피안타가 서서히 증가하는 경향이 있다. 주니치 불펜은 최근 3경기 평균 2이닝 이내 소모로 효율을 보이고 있지만 시즌 팀 ERA 3.03으로 리그 평균 수준이다. 타선은 7경기 25득점에 머물며 중심 타선 폭발력보단 연결 플레이 위주로 점수를 쌓고 있다. 선발이 최대한 길게 버티며 경기 후반 한두 점 승부로 몰아가는 운영이 뚜렷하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요미우리의 초반 안정감과 불펜의 최근 호조, 그리고 주니치 선발의 이닝 소화력 대결이 맞붙는다. 니시타테 유요는 5이닝 이후 급격한 흔들림이 있고 카나마루 유메토는 후반 구속 저하가 있지만 위기관리 능력이 탁월하다. 요미우리 타선이 5에서 7이닝 사이 꾸준히 득점을 뽑아내는 패턴, 그리고 불펜이 대량 실점을 허용하지 않는 안정적 구조가 승부를 가를 전망이다. 주니치는 선발이 무너지면 불펜 소모가 심화될 수 있어 접전 양상에서도 후반 흐름이 불리하게 전개될 수 있다. 배당 시장에서는 요미우리 쪽 우세, 저득점 흐름에 무게가 실리는 판세다. 추천 배팅 요미우리 승, 언더. 두 번째 경기, 야쿠르트 대 요코하마.
야쿠르트는 최근 10경기에서 2승 8패, 팀 타율 0.227, 팀 ERA 4.86을 기록하며 부진의 늪에 빠졌다. 선발 요시무라 코지로는 11경기 ERA 3.00, WHIP 1.18로 초반 이닝 제어력이 탁월하다. 직구와 변화구의 조화로 7이닝 이상 소화하는 루틴이 강점이지만 피안타가 누적되면 갑작스러운 붕괴가 빈번하다. 특히 카운트 몰릴 때 변화구 의존도가 높아 한번 패턴이 읽히면 중심 타선에 연속 장타를 내주며 실점이 급격히 늘어난다. 하위 타선조차 중후반에 공략하는 빈도가 높아 팀 불펜이 이닝 후반을 지키지 못하고 추가 실점이 반복된다. 타선 연결성 부족과 클러치 상황 득점력 저하는 야쿠르트의 고질적 약점이다. 수비 실책 또한 잦아 선발이 내려간 뒤 흐름이 완전히 무너지는 경향이 강하다. 요시무라의 초반 루틴이 무너지는 순간 경기 흐름이 급변할 위험이 크다. 요코하마는 최근 10경기 8승 2패, 팀 타율 0.286, 팀 ERA 2.73, 장타 12홈런으로 리그 상위권 화력을 과시한다. 선발 히가시 카츠키는 12경기 ERA 1.97, WHIP 0.96, 7승 4패의 성적으로 강력한 존재감을 뽐낸다. 최고 150km/h에 이르는 포심과 좌타자 슬라이더, 유리한 카운트에서의 체인지업 활용이 탁월하다. 이닝 초반에는 빠른 템포와 공격적 스트라이크로 분위기를 주도하고 실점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다음 이닝을 단단히 틀어막는다. 볼넷 허용이 극히 적고 풀카운트 상황에서도 주저없이 스트라이크를 던지는 스타일이다. 불펜 역시 한 점 차 리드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후반 이닝 추가 득점까지 이어지는 강한 집중력이 돋보인다. 수비 연계도 매끄러워 상대가 흐름을 쉽게 잡지 못한다. 전체적으로 요코하마는 선발, 불펜, 타선, 수비까지 모든 면에서 시스템적인 우위를 보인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두 팀 선발 모두 이닝 소화력은 뛰어나지만 경기 흐름을 뒤집는 힘에서는 요코하마가 압도적이다. 요시무라는 루틴이 깨질 때 급격히 무너지는 구조적 한계를 보이며 야쿠르트 전체 전력도 팀 타율 저하, 불펜 불안, 수비 실책 등으로 하락세가 뚜렷하다. 반면 히가시는 실점 직후에도 흔들리지 않는 멘탈, 볼넷 관리, 타이밍을 빼앗는 피칭으로 상대의 타선을 압박한다. 요코하마는 불펜 타선의 집중력이 후반에도 살아있어 중후반으로 갈수록 주도권을 확실히 틀어줄 전망이다. 배당 효율 및 위험 대비 수익 측면에서도 요코하마 위주 접근이 우위에 있다. 추천 배팅 요코하마 승, 언더. 세 번째 경기, 지바롯데 대 니폰햄. 지바롯데는 보스가 선발로 나선다. 13경기 ERA 3.09, WHIP 1.34, 2승 4패를 기록 중인데 포심과 슬라이더 위주의 단조로운 피칭 스타일이 반복적으로 노출되며 이닝 중반부터 급격히 흔들리는 약점을 드러낸다. 최근 4경기 연속 5에서 6이닝 소화는 했지만 피안타가 많고 2회 이후 볼넷과 장타 허용이 늘어나면서 위기 관리에 애를 먹고 있다. 결정구로 체인지업을 곁들이지만 구속 차이의 효과가 떨어져 타자들의 타이밍을 쉽게 내주고 한번 노출된 후에는 상대의 타선에 적응을 허용하는 모습이 뚜렷하다. 초반 볼카운트 싸움에서 밀리면 불펜 부담이 커지며 최근 10경기 팀 타율 0.199, 득점 21점에 그치는 극심한 타격 침체까지 겹쳤다. 상위 타선의 출루 저하와 하위 타선의 연결 부진이 이어져 집중타가 나오지 않는 상황이다. 수비 효율은 유지되지만 선발의 기복이 심한 만큼 경기 중반부터 상대에게 주도권을 내줄 가능성이 높다.
니폰햄은 기타야마 코우키가 선발이다. 11경기 ERA 1.15, WHIP 0.94, 5승 3패로 리그 최정상급 에이스다운 퍼포먼스를 보인다. 최근 4경기 연속 7이닝 이상 소화, 직전 8이닝 1실점, 앞선 완투 포함 압도적인 이닝 소화력과 구위 유지가 강점이다. 포심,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을 자유자재로 활용하며 이닝별로 구속과 무브먼트를 조절해 타자들의 타이밍을 완전히 뺏는다. 풀카운트 상황에서도 결정구 구사에 능해 위기관리 능력이 탁월하다. 5회 이후에도 구위 저하가 거의 없고 헛스윙 유도가 뛰어나 후반부로 갈수록 타자들의 타구질이 약해진다. 최근 10경기 팀 타율 0.213, 득점 33점으로 타선은 리그 평균이지만 하위 타선의 출루와 장타가 살아나며 집중력이 인상적이다. 불펜 소모도 적고 팀 ERA 1.77로 투수력 수비력 모두 안정적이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 경기는 초반 볼카운트 주도권에서 확실한 차이가 드러날 전망이다. 지바롯데 보스는 단순한 구종 패턴과 투구수 관리 실패로 인해 2에서 3회부터 위기 상황에 노출될 수밖에 없다. 반면 니폰햄 기타야마 코우키는 8이닝까지도 흔들림 없는 완급 조절과 위기관리, 구위 유지로 배당 변동에 강한 영향력을 행사한다. 불펜 운영의 여유, 타선의 집중력까지 감안하면 경기 중반 이후 니폰햄 쪽으로 흐름이 급격히 쏠릴 가능성이 높다. 핸디캡, 언더오버 모두 니폰햄 중심의 전략이 배당 효율 측면에서 유리하다. 한 점 차 접전보다는 후반부에 확실한 격차가 벌어질 구도다. 추천 배팅 니폰햄 승, 언더. 다음 경기 분석에 앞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곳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저의 영상의 하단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후 손쉽게 입장이 가능합니다. 입장하실 때 코드와 같이 기재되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돈을 주고 유료 정보를 이용하시는 것보다 저희 멤버방에서 유료 정보와 똑같은 분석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멤버방에서 제공되는 정보들과 스포츠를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멤버방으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떠들고 즐겁게 배팅 라이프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당첨은 장담해드릴 수 없지만 당첨될 확률을 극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 히로시마 대 한신. 히로시마는 도코다 히로키가 선발로 나선다. 올 시즌 14경기에서 ERA 1.95, WHIP 1.07, 7승 5패를 기록하며 리그 상위권 선발 중 하나로 꼽힌다. 특히 6이닝까지는 압도적 피칭 효율을 선보이고 이닝당 평균 투구수 관리도 준수하다. 다만 7이닝 이후 포심 구속 저하와 변화구 제구 미스가 겹치는 구간에서 장타 허용 빈도가 뚜렷하게 상승한다. 최근 4경기 중 2경기에서 5이닝 이후 실점이 집중되는 패턴이 재확인됐다. 좌타자 상대 슬라이더 위력은 인상적이지만 경기 후반 몰림 현상과 함께 장타 허용 리스크가 커진다. 타선은 최근 5경기 평균 2.8득점에 머물며 득점 지원이 크게 부족하다. 불펜은 리그 상위 수준의 실점 억제력을 보이지만 최근 연이은 접전 속에 소모가 누적되어 뒷심이 떨어지고 있다. 만약 도코다가 후반 흔들리면 불펜까지 소환되는 시나리오가 반복될 수 있다. 내야 수비는 DRS 기준 리그 최상위권이나 경기 후반 장타 허용이 이어지면 분위기 반전이 쉽지 않다. 한신은 사이키 히로토가 마운드에 오른다.
올 시즌 13경기 ERA 1.56, WHIP 0.98, 6승 4패로 리그 정상급 피칭을 보여주고 있다. 사이키는 포심 146에서 149km, 슬라이더, 포크, 커브, 커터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며 특히 포크볼의 낙차와 결정구 활용도가 뛰어나다. 이닝별 기복이 거의 없고 5이닝 이후에도 구위 저하 없이 안정적으로 게임을 끌고 간다. 최근 4경기에서 25.2이닝 3실점만을 기록하며 위기관리 능력도 수준급이다. 한신 타선은 최근 5경기 4.6득점으로 집중력이 살아나고 상하위 타선 모두 출루, 연결 능력이 돋보인다. 불펜 역시 ERA 1.20 전후로 후반부 실점 억제에 강점을 보인다. 수비 실책이 거의 없는 점도 경기 운영에 안정감을 더한다. 사이키는 상대 타선이 장타의 약점을 드러내는 구간에서 강한 완급 조절로 실점 최소화에 나설 전망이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번 경기는 선발 싸움에서 이닝별 구속 하락과 장타 허용 리스크가 부각되는 히로시마와 꾸준한 완급 조절로 후반까지 안정적인 한신의 흐름이 맞부딪힌다. 도코다는 6이닝까지는 안정적이나 7이닝 이후 급격한 흔들림과 불펜 소모 이슈가 겹치며 불안 요소가 크다. 반면 사이키는 후반까지 꾸준한 퍼포먼스와 위기관리 능력에서 확실한 우위를 보인다. 최근 타선과 불펜의 컨디션도 한신 쪽이 앞서 배당 효율을 고려하면 한신 쪽으로 무게가 실린다. 후반부 점수차가 벌어질 가능성까지 감안해야 한다. 추천 배팅 한신승, 언더. 다섯 번째 경기, 세이부 대 라쿠텐. 세이부는 와타나베 유타로를 앞세워 시즌 내내 ERA 2.09, WHIP 1.09로 준수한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 그의 피칭은 초반 포심, 슬라이더 조합에 과도하게 의존하는 경향이 뚜렷하다. 특히 1에서 2이닝까지는 낮은 코스 승부로 타자 헛스윙을 유도하지만 이닝이 쌓일수록 슬라이더 비중이 늘어나면서 구위가 단조로워진다. 최근 5경기 연속 6이닝 이전까진 1에서 2실점 내외로 버티지만 99 내외부터 힘이 빠져 연속 피안타와 볼넷이 늘어난다. 그 결과 6이닝 이후에는 포심이 높게 몰리며 장타 허용 빈도가 상승한다. 불펜은 리그 최상위권의 ERA 1.9로 뒷문이 견고하지만 와타나베가 6이닝 이상 소화하지 못할 경우 불펜 소모가 단숨에 커진다. 타선은 OPS 0.650 수준에 머물며 장타력 결핍이 심각하다. 득점 지원도 3에서 4점대에 그쳐 선취점이 없으면 운영이 급격히 흔들린다. 최근 경기에서 1홈런에 그칠 만큼 결정력 부족이 노출되고 있다. 수비는 대체로 안정적이지만 내야 땅볼 처리에서 순간 집중력 저하가 종종 나타난다. 전반적으로 세이부는 초반 리드를 잡지 못하면 후반전 불펜 소모와 타선의 침묵으로 수세에 몰릴 수밖에 없는 구조다. 라쿠텐은 야우레를 선발로 내세운다. 그는 시즌 7경기에서 ERA 3.47, WHIP 1.35를 기록 중이며 강속구와 슬라이더 위주의 투구로 초반은 나쁘지 않게 풀어나간다. 하지만 4이닝 이후부터는 체력 저하와 함께 변화구가 몰리며 연타 허용이 잦다.
실제 최근 4경기에서 4에서 5이닝 사이 대량 실점이 반복되고 투구 수 70개를 넘기면 스트라이크존 공략이 부정확해진다. 주자 출루 시 슬라이더에 지나치게 의존하는데 이 패턴이 노출되며 장타 허용 리스크가 급격히 커진다. 실점 직후 소극적 투구로 볼넷이 늘고 추가 실점 루트가 열리는 점도 뚜렷하다. 타선은 OPS 0.600, 팀 타율 0.227로 타격 페이스가 떨어진다. 상위 타순 출루에도 불구하고 결정적 순간에서 클러치 부재가 반복된다. 불펜은 ERA 2.65로 비교적 견고하지만 선발이 이닝을 책임지지 못해 소모가 빠르게 누적되고 있다. 내야 수비에서 송구 실책이 가끔 나오는 것도 아쉬운 대목이다. 전반적으로 라쿠텐은 선발 야우레가 5이닝도 버티기 어려운 패턴이 고착화되며 불펜 과부하와 타선의 짧은 연결이 약점으로 드러나고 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 경기는 세이부가 전반적으로 경기 흐름을 주도할 여지가 높다. 와타나베 유타로가 초반 5에서 6이닝까지 안정적인 피칭을 이어간다면 불펜진의 높은 안정감으로 후반 실점 억제가 가능하다. 반면 라쿠텐은 야우레가 이닝 소화에서 매번 한계를 드러내며 불펜 과부하와 타선의 결정력 부족이 맞물리고 있다. 배당 시장에선 세이부가 미묘한 우세 전력으로 평가되지만 와타나베 특유의 단조 패턴이 후반 흔들림을 남겨 두 팀 모두 변동성 높은 전개가 예상된다. 그러나 라쿠텐 타선의 폭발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만큼 언더와 세이부 쪽에 무게를 두는 것이 합리적이다. 핸디캡 역시 초중반 리드가 중요해지는 판국에서 세이부 쪽이 좀 더 유리한 흐름이다. 추천 배팅 세이부 승, 언더. 여섯 번째 경기, 오릭스 대 소프트뱅크. 오릭스는 최근 9경기에서 2승 5패 2무로 무거운 흐름에 빠졌다. 팀 평균 자책점은 5.02, 피안타율과 실점 모두 리그 하위권에 머무르며 마운드 안정감이 크게 떨어졌다. 타선 역시 표면상 타율 0.269, 10홈런, 40득점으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상하위 타순 연결이 매끄럽지 못해 결정적 득점 기회에서 번번이 막힌다. 선발 에스피노자는 11경기 ERA 2.80, 3승 3패로 출발은 나쁘지 않으나 투구수가 99를 넘어서면 피안타와 실점이 빠르게 늘어나는 패턴이 반복된다. 초반 1에서 3이닝은 포심과 슬라이더, 체인지업 조합으로 타이밍을 무너뜨리지만 5에서 6이닝 이후 반복되는 구종 노출과 제구 흔들림으로 위기가 잦다. 볼넷 허용이 늘고 풀카운트에서 유인구 의존도가 높아 장타 허용 확률도 높아진다. 불펜진은 최근 3경기 연속 3에서 4이닝 소화로 피로 누적이 심화됐고 ERA는 4점대 후반까지 상승했다. 내야 수비도 타구 판단 미숙이 여러 차례 드러나 마운드와 수비, 타선 모두 불안정한 연결고리를 보인다. 선발이 6이닝을 넘기지 못할 경우 후반 대량 실점의 위험이 매우 크다. 소프트뱅크는 최근 9경기 5승 2패 2무로 상승세다. 팀 ERA 3.77, 타율 0.294, 51득점, 5홈런 등 전 영역에서 안정감이 돋보인다. 출루율과 장타력은 리그 상위권을 기록하고 있으며 하위 타선까지 꾸준히 출루와 득점에 기여한다. 선발 아리하라 고헤이는 13경기 ERA 3.10, 5승 5패를 기록 중이며 오릭스전 상대 ERA 1.29, 1승 무패로 압도적인 모습을 보인다. 최근 4경기 연속 7이닝 이상 소화, 경기 후반까지 구위 저하 없이 완급 조절과 구종 믹스를 통해 타선을 압도한다. 포심, 커터, 슬라이더, 체인지업, 투심 등 다양한 구종으로 타자들의 타이밍을 흐트러뜨리며 주자 출루 시에도 위기관리 능력이 탁월하다. 불펜진은 최근 3경기에서 2이닝 이하만 소화해 피로 누적이 없고 ERA는 2점대 초중반을 기록한다. 내야 수비도 안정적이며 DRS 플러스 수치와 더블플레이 처리 능력이 돋보인다. 전반적으로 투타 밸런스와 위기 관리가 모두 뛰어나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번 경기는 아리하라 고헤이의 완성도 높은 투구와 소프트뱅크의 탄탄한 불펜, 안정된 타선이 오릭스의 불안정한 마운드와 느슨해진 수비, 연결고리 약화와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 에스피노자는 초반에는 실점 억제가 가능하지만 중반 이후 반복되는 구종과 제구 흔들림, 불펜 과부하까지 겹쳐 후반 대량 실점 가능성이 높다. 소프트뱅크는 선발부터 불펜, 수비까지 전 영역에서 우위에 있고 특히 아리하라 고헤이의 패턴 변화와 위기관리 능력이 뚜렷하게 부각된다. 배당 시장에서는 오릭스의 이닝 붕괴와 소프트뱅크의 후반 집중력이 극단적으로 대비되어 정배당 우위가 더욱 뚜렷해지는 구조다. 언더 핸디캡 역시 소프트뱅크 쪽으로 흐름이 쏠릴 가능성이 높다. 추천 배팅 소프트뱅크 승, 언더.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적인 조합픽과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댓글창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멤버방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멤버방 입장하시면 분석 비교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멤버방에 다양한 픽스터 분들이 많이 있으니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며칠 지켜보신 후 마음에 드는 조합픽 탑승하는 방법도 좋을 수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는 절대로 운으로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이제는 스포츠도 전문 분야가 존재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